아, 나 이제 좀 일어나 볼까? 아, 배고파라. 아우, 배고파. 자, 이제 냉장고를 한번 보러 가야겠네. 아우, 배고파. 호래기 라면을 끓여볼까? 호래기가 있나? 아이고야, 씨, 뭐 전신에, 아이고야, 한치하고 무늬가 이빠이네. 이빠이 됐어. 이빠이야, 좀 볼락이고, 이거는 문어고, 먹을 게 없습니다. 호래기 라면을 먹고 싶은데, 또 뭐고, 이거 또 무늬 다리. 아, 호래기 라면을 먹어야 되는데 호래기가 없네요. 자, 그러면 호래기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짠짠. 호래기 장비를 뭘 챙겨야 될까요? 일단은 루어 한 개 챙기고, 루어 맞네. 자, 짐을 챙겨 봅시다. 오늘은 일단은 호래기 낚시를, 호래기 라면을 끓여 먹기 위해 가지고 장비를 챙겨야겠습니다. 요즘 다이아렉인데 요 겨울철에 별미죠. 아, 지난번 챙기는 채비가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호래기를 잡아 가지고 호래기 라면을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낚시 갑시다. 그치? 자, 반갑습니다. 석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마산 돌섬닷컴호를 타고 이제 그 우리 낚시인들 사이에 멸종했다던 호래기 낚시를 왔습니다. 일단은 사용할 태클은 이제 바낙스에서 출시되는 바낙스 호래기 헌터2라는 solid 타입의 이제 이게 호래기 전용 로드고요. 릴은 바낙스 로탄 2000번 shallow spool이 이제 된 스피닝 릴입니다. 그리고 채비는 지금 선상 낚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미끼 3단 다운 샷 채비를 했고, 아직 출항 시간이 남아 가지고 이렇게 오프닝 이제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한 2년 전만 해도 진해배 타고 참 재미 많이 봤었는데, 그때 이 영상을 찍었었더라면은 이렇게 또 좋은 <laughs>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이제 뒤늦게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바람에 이제 또 오늘 2019년 이제 첫 호래기 낚시를 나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나가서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두 마리로는 안 된다.
많다.
내가 돈다 돌아. 돌면 안 되는데. 자, 멸종했다더니 다이아렉입니다. 아이고, 새끼야. 문다 물어, 이 새끼야.
작년까지는 내기였는데 이제 다이아를.
예전에 도톰보다 잡기 힘들다 했는데 2017년도인가? 딱 10에 30일 해갖고 6마리 잡고 왔다. 개골로 갔다. 온다. 빨리 올려보이소. 들어뽕해야 된다, 형님. 투블러라서. 똥이 도와주라. 이야, 씨알 좋네. 왔다. 와, 이 뭐고?
와,
뭐고? 오, 고기다, 이거. 오, 손맛 좋아. <laughs> 오, 깔치 아이가, 씨.
아,
가비가, 우와, 뜰채. <laughs> 그 뒤에. 입.
바로 뒤에, 바로, 바로, 바로 뒤에 있는 거.
그치, 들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바늘만 빼야 돼. 그치. 니 넣어라. 니 물칸에 넣어. 니 가져가. 아침부터 고생했는데.
와, 나 너무 큰데, 근데?
아따, 입 시원하네. 저, 니 뒤에 박일 수 있다.
네.
아침부터 고생했는데 니가 가라. 총총.